한울교회 영상예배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유월의 첫째 주일입니다. 한울교회 당회는 근본 시행되고 있는 영상예배를 유월 중에도 계속해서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 참으로 어렵지만 여러분의 많은 기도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정부와 교단 방침이 정해지는 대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고요. 변경되는 내용에 따라서 저희 예배도 변화될 것입니다. 매주 아홉 시부터 본 영상 예배에 여러분들 참여할 수 있겠습니다. 카톡방과 교회 웹사이트에 공지된 주소를 접속하셔서 한 주도 빠짐없이 귀한 예배 함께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힘든 시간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 또 개인적으로 어려운 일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면 함께 기도하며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헌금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어려운 중에도 주의 은혜에 감사해 믿음으로 구분하여 하나님께 드립니다. 드리는 손길 위에 축복하셔서 가정과 기업을 지켜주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주의 이름으로 충만하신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며 그 충만하신 은혜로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 어려워하는 영혼들을 섬기는 하나님의 하늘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드려진 귀한 물질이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 쓰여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섬기고 있는 우리 선교지를 위하여 쓰여지는 하나님의 물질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드려진 물질은 우리가 다 함께 모여 예배하는 귀한 시간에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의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아멘. 빌립보 교회 이야기라는 제목 가지고 오늘 여러분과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람은 사람을 보고 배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보고 따라하는 것 참 유용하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곁에 가서 보고 물어보기를, 그리고 따라해 보는 것입니다. 하기 전에는 그리고 하고 나서도 느끼게 되는 것이 있는데요. 저거 하면 되는구나 입니다. 교회는 교회를 보고 배우게 됩니다. 물론 오늘날 참 좋은 교회가 많지만 교회의 시작이었던 교회를 연구하고 그 좋은 면을 따라하는 것 참 중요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이번 주일부터 빌립보 교회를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꿈꾸고 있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준 교회가 있다면 곁에 가서 보고 물어보고 그리고 따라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느끼게 되는 것이 있는데요. 저거 하면 되는구나일 것입니다. 어려운 시간 빌립보 교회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함께 따라가면서 바울이 느꼈던 감사와 기쁨이 우리 한울교회 가운데 저거 하면 되는구나로 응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빌립보는 비씨 삼백오십 년경 마게도니아 왕 빌립 이 세에 의해서 세워진 곳으로 그의 이름을 따서 빌립보라 했습니다. 바울은 이 차 전도 여행 기간을 실라와 디모데 그리고 누가와 함께 빌립보를 방문했는데 루디아라 하는 옷감을 파는 자주장사의 도움으로 이곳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원래 바울은 아시아로 전도여행을 가려 했지만 드로아에 머물 때에 마게도냐 사람들이 자기들을 도와달라고 부르는 환상을 보고 마음을 바꿔 그곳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곳에서 귀신 들려 점치는 소녀를 고쳐주게 됩니다. 참 귀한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로 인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아, 왜냐하면 그 소녀 뒤에 있던, 그 소녀를 통해서 돈을 벌던 이들이 바울을 고세어, 고소하게 된 것입니다. 더 이상 점을 치지 못하게 되자 돈벌이가 없게 되었기 때문인 것이죠. 옥중에 있는 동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의 기록입니다. 상상이 됩니다. 옥에 갇혔던 하나님의 사람들, 선교의 열정이 불타있던 사람들, 그들의, 그들이 옥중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도하는, 지금으로 말하면 옥중 부흥회를 열었던 것입니다. 옥중 부흥회 중에 하나님의 기적이 그곳에 임하기 시작합니다. 땅이 진동하고요. 결국에 옥문이 열리게 됩니다. 그 결과 옥중에 있던 많은 죄수들이 도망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일을 뒤늦게 알았던 간수가 자기 목숨을 스스로 끊으려 합니다. 이때 바울과 실라가 그 자살을 저지하고 그 자살하려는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때 전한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너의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 결과 간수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복음을 받아들이는 놀라운 일 또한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을 거치면서 세워진 교회가 빌립보 교회로서 당시 로마의 속국이었던 마게도니아 지역의 첫 교회로 세워지게 됩니다. 마게도니아 지역은요, 지중해에서 유럽과 아시아를 이어주는 관문이기도 했기 때문에 빌립보 교회는 유럽의 최초의 교회로 불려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빌립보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어떤 특징이 있는 교회인가? 그 첫 번째 특징은요, 빌립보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였습니다. 개척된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선교하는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의 시작 역시 다른 교회들처럼 작은 가정에서 모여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 일 장 오 절에서도 볼 수 있듯이 바울 사도의 복음 안에서 친밀하게 교제하였고 바울에게 큰 기쁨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이 교회는 비록 재정적으로 어려웠지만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가정에서 시작된 교회. 아, 그냥 예상할 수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재정적으로 어렵고 일할 사람 많지 않은, 많이 본 교회 같습니다. 아, 이 교회는 비록 재정적으로 어려웠지만 힘을 다해 바울의 선교 사역을 도왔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여기서 괴로움이라는 것은 선교 사역입니다. 어려운 중에도 이 선교 사역에 참여하였으니 참 잘하였다 라고 평가했던 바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보면 바울을 위해, 바울을 위해 여러 번 헌금을 보낼 정도로 선교에 헌신적인 교회였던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역은 물질에 있지 않습니다. 교회의 크기에도 있지 않습니다. 더더욱이 개인의 능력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마음에 있고 하나님의 능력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한 일을 하고자 할 때에, 어려운 중에도 선한 일에 마음을 둘 때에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할 수 있는 능력과 환경을 주시는 분이신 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로 빌립보 교회는 이처럼 어려운 중에도 선교의 마음을 뺏긴 교회였습니다.
둘째로 빌립보 교회는 사랑이 풍성한 교회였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바울은 이미 그 교회를 떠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로마 감옥에 갇혀 있다라는 소식을 빌립보 교인들은 듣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듣자 그들은 헌금을 모으고 에바브로 디도라는, 디도라는 사람을 통해서 그 헌금을 바울에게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옥중에 있는 바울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을까? 두말하면 잔소리였을 것입니다. 너무나 감사한 소식, 그 물질의 크기와 관계없이 그 따뜻한 마음이 바울에게 전달되었을 것입니다. 그 풍성한 사랑의 마음이 바울에게 전달되었을 것입니다. 바울 역시 참으로 기쁘고 감사함을 본문을 통해서, 빌립보서를 통해서 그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바울과 빌립보 교회 사이에는 애틋한 사랑의 교제가 있었습니다. 바울에게 온 에바브로 디도가 그 험난한 오랜 여행과 낯선 환경 때문에 병에 걸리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울에게 도착을 했는데요. 에바브로 디도가 아픈 것입니다. 바울은 걱정하며 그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를 낫게 하셨습니다. 병을 치유케 하셨습니다. 이에 바울은 에바브로 디도를 빌립보 교회에 다시 돌려보내면서 자신이 쓴 오늘 이 본문 빌립보서를 그 손에 들려 함께 빌립보 교회로 돌려보내게 됩니다. 빌립보 교회의 사랑에 감사하고 힘을 불어넣어 주었던 바로 이 편지, 이 편지가 그렇게 해서 빌립보 교회에 전달되고 오늘 우리 손에도 남게 된 것입니다. 사랑이 있는 교회에 하나님의 치유의 능력, 기적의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사랑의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교회는 사랑의 치유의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한울교회, 이 사랑의 능력이 넘쳐나는 공동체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해 봅니다.
빌립보서는 바울이 참으로 어려운 지경에서 빌립보 교회를 위해 쓴 편지입니다. 선교를 위해 빌립보를 떠나 있던 에이디 육십일 년에서 육십삼 년경 로마 감옥에서 투옥된 상태에서 편지를 쓴 것입니다. 바울은 옥중에서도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성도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주목할 것은, 여기서 주목할 것은 바울이 옥중에서 쓴 편지라는 것과 함께 그런 상황에서도 기쁨을 주제로 편지를 썼다라는 것입니다. 옥중에 갇혀있는 상태에서도 그 편지의 주된 내용이 바로 기쁨이라는 것이죠. 빌립보서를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기쁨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기쁨. 물론 빌립보 교회에 대한 꾸짖음과 훈계도 있지만 전체적인 부분에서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라라는 것이 이 본문의 주된 주제입니다. 사장에 불과한 빌립보서이지만 거기에는 기쁨이라는 말이 열여섯 번이나 등장합니다. 자신은 감옥에 있으면서도 기쁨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신은 고통 중에 있으면서도 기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어떻게 그렇게 기쁨을 말할 수 있었을까? 그 이유는 바울 사도 자신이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바울 사도는 자신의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로 인해 감사하고 기뻐한다고 본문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성도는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환경이 어렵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어도 믿음 안에 있을 때에 극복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참 어려운 중에 살고 있습니다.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 말씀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살려고 애쓸 때에 감사의 능력이, 기쁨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각 장의 내용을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일 장에서는요, 감옥에 갇혀있는 처지도 결코 바울 사도의 자신의 기쁨을 빼앗아갈 수 없다는 것을 일 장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장의 주제는 우리가 왜 구원을 받았는가입니다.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라고 말합니다. 삼 장은 바울 사도께서 자신이, 자신의 지나온 삶과 경험을 들려주는 내용입니다. 자신이 어떤 사람이었고 회개한 후에 어떻게 변화하였는지, 그리고 앞으로 무엇을 위해 힘쓰며 달려갈 것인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가 조심해야 할 것을 교훈하고 있는 장입니다. 마지막으로 사 장의 주제는 삶 속에서 어떻게 기쁨을 누리고 키울 수 있는가를 설명해 줍니다. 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이 바로 핵심 주제 내용인데요. 이러한 내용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바울 사도는 기쁨의 원리를 알고 있었습니다. 온갖 어려움을 겪으면서 배운 것이 바로 자족함으로 얻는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 장 십삼 절을 보면 바울 사도께서 자족할 수 있었던 핵심의 내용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숱한 어려움 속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을 수 있었던 핵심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자신의 처지에서 사건과 현상을 보지 않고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모든 사건과 현상을 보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봄으로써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우리 한울, 한울 가족들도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어렵고 힘들지만 오늘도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 능력 또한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줄 믿는 것, 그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이번 주일부터 빌립보서를 영상 예배를 통해 성경 강해 형식으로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굳이 왜 빌립보서를 선택하셨느냐고 물으신다면 옥중에서도 기쁨과 감사를 잃지 않았던 바울 사도의 모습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빌립보 교인들에게까지 전하는 모습, 그 모습 때문에 오늘 빌립보서를 선택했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요즘 참 어렵습니다. 일생에 한 번 그 이상 겪지 말아야 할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기쁨, 감사 찾아보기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 안에서 기뻐하며 감사하기를, 아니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의 기쁨과 감사가 이웃에게까지 넘쳐나는 하늘가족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빌립보 교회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하늘가족 여러분, 빌립보 교회 이야기를 통해서 힘을 내시고 또 기쁨과 감사의 삶이 회복되시기를, 그래서 우리 하늘가족 때문에 주변이 행복해지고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어려운 시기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중에도 믿음 잃지 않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어려울수록 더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특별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피부가 다르고 하나님 언어가 다르고 생활 습관이 달라 이 시간에도 차별받고 고통받고 있는 영혼들이 있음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 땅에 주께서 평안을 주시옵시고 더 이상 많은 사람들의 목숨이, 목숨을 잃어가는 고통의 소식들이 들려오지 않도록 주께서 지켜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 주님 앞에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 하나님, 이 한울교회 주의 교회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오늘도 하나님 주께서 꿈꾸셨던 그 교회로 성장하며 성숙하는 하나님의 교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교통하심이 오늘도 이 고통 가운데서도 주께서 주시는 믿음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고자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의 가정 위에, 그의 생업의 현장 위에, 특별히 우리 한울교회와 선교지 위에, 또 오늘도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아멘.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내 아버지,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주 손길로.